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금요일 밤 저녁입니다. 저는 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에요. 이거는 너무 귀엽죠? 네, 요거는 유선 마이크, 요거 집게로 꽂은 거예요. 이쁜 돼지. 네, 저는 약을 2주 전에, 지금으로부터 말하면 2주가 아니구나. 한 3주 됐겠네요. 3주 전에 약이 효과가 없어서 내성이 생겼는지 약을 다 바꿨거든요. 네, 바꾸고 나서 이제 밤에 잠을 되게 잘 잤어요. 그래서 일주일 전에 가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그 약이 좀 효과가 있을 거라고 그러셔가지고 이제 똑같이 그러면은 2주 더 먹어보고 생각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같은 약을 지어왔거든요. 근데 제가 화요일날 병원을 갔다 왔는데 수요일부터 계속 깨는 거예요. 몸이 피곤해요. 제가 집에서 쉬고 일 안 하고 그러면 몸이 너무 힘들지 않아서 잠을 못 잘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또 제가 공부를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육체적인 일을 하고 있어요. 육체노동. 몸이 좀 고돼요. 그럼 집에 오면은 빨래도 해야 되고 아무리 부지런하진 않지만 청소도 하고 운동도 조금 하고 이러다 보면은 11시, 12시거든요. 그럼 되게 피곤해요. 그럼 너무 졸려. 그러고 나서 이제 약 먹고 누우면은 이래도 써니예요. 바로 잠들어요. 근데 그게 1시간 있다 깨고 30분 있다 깨고 1시간 있다 깨고, 그러니까 새벽에 제가 보통 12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는데 거의 한 7, 8번을 깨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피곤해. 잔 것 같지가 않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 약이 분명 잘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또 자기 전 약에다가 그 피로시약 주신 거 있어요. 데팍스정인가? 그 자나팜정 대신 주신 거예요. 자나팜정이 약간 내성이 생겨서 세 알씩 먹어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바꾼 건데 그 약까지 추가해서 먹었는데도 잠을 못 잤어요. 계속 깨고. 그리고 아침에도 일어나면 너무 가슴이 두근거려서 아침 약에도 그걸 그냥 추가해서 하나 먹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육체적 노동이긴 한데 준비를 해놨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약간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손님이 뭘 요청을 하면은 그때그때 바로 해줘야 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손님들이 이제 동시에 많이 몰려오면 제가 불안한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가슴이 막 뛰면서 손이 막 떨리면서 식은땀이 나면서 이제 그거를 빨리 딱딱 해줘야 되는데 잘 해주지 못할까 봐 마음이 너무 불안한 거죠. 걱정이 되고. 근데 제가 하는 일이 봄부터 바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슬슬 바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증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밤에도 불안하고 특히 주말이 다가올수록 더 불안해요. 저는 봄부터 바쁜 사람이고 제가 하는 일은 또 주말에 더욱 바쁘거든요. 근데 내일이 또 주말이잖아요. 오늘은 잠을 잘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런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좀 그래요. 차라리 며칠 전에 그랬으면 약을 바꿔서 왔을 텐데 며칠 전까지는 멀쩡했거든요. 당연히 멀쩡했겠죠. 여행 갔다 오고 3일 만에 병원을 갔으니 그때까지는 아직 괜찮은 상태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병원 갔다 오고 나니까 일이 막 점점 많아지고 하니까 다시 또 긴장이 되고 불안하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이 저랑은 좀 적성에 맞지는 않아요. 하긴 하는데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는 일이지 적성에 맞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힘이 든 것도 있어요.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이라. 그래서 약이 효과가 발현이 될지 모르겠네요. 아마 다음에 가면 약을 더 용량을 늘리든가 아니면 바꿔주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용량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벌써 지금도 전보다 많이 늘어났거든요.
근데 이게 약을 줄이는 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아요. 이게 약을 늘려도 잠을 이렇게 못 자는데, 그러니까 자면서도 불안한 거죠. 그리고 저는 이게 불안함이 오면은 이명이 너무 심해요. 왜 이렇게 귀에서 소리가 나는지 막 자다가도 삑삑거리고, 그 박동성 이명이라고 귀에서 심장 뛰는 소리 막 들리는 거 있거든요. 그거 있으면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계속 귀에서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니까. 그래서 그것도 있고, 평소에 낮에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귀에서 갑자기 삑 하고 막 찢어지는 소리 나고. 그래서 요즘에 좀 힘드네요. 근데 또 내일 주말이야. 근데 저의 힘듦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거든요. 저는 이제 한 5월 달까지는 거의 정신 못 차리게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 불안 증상이 하루에도 수십 번 나타나고, 약을 먹으면서 일을 해야죠. 어쩔 수 없죠. 제 성격인 탓도 있고, 원래 조금만 이렇게 할 일이 많아지면은 불안해하는 타입이라, 그래서 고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불안 장애는. 이제 진짜 한 달만 더 먹으면 딱 1년인데 전혀 나아진 게 없어요. 처음에는 밤에 약 먹고 잠도 잘 잤었는데 그것도 내성이 생기니까 효과가 없고 전혀 나아진 게 없습니다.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거의 집에 다 왔고요. 그래도 이제 사랑니 뺀 게 이제 조금 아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가서 운동 좀 하고 자야죠. 근데 어차피 일찍 누워도 참 못 자니까 이제 일찍 안 누워요. 그냥 12시에 눕습니다. 또 어차피 계속 깰 텐데 뭐. 어제도 일하고 피곤했거든요. 일도 하고 또 저녁에 운동한다고 또 밖에서 한 2시간 걸었어요. 자려고 누우니까 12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피곤해서 딱 잤는데 계속 깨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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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시에 깨버렸어요. 그냥. 그래서 잠도 5시간도 못 잤죠. 4시간 잤나? 그러니까 낮에 또 멍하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졸리고, 이게 지금 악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보통 쉬시죠? 평일에 일하시니까. 네, 저는 평일도 일해요. 근데 주말이 바쁜 사람이라. 오늘 금요일 저녁이니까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푹 쉬시길 바랍니다. 저같이 불안한 마음을 안고 사시는 분들 모두 다 좋아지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